네, 그 다음에는 우리, 우리가 바로 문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배울 문법은 키르기스어 높임말. 키르기스어, 키르기스어는 한국어랑 비슷하게 높임말과 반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아, 오늘은 키르기스어에서는 높임말을 어떻게 쓰는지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르기스어에서는 아, 높임말을 형용사, 부사, 그리고 명사, 동사 이거 네 가지한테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형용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키르기스어에서는 아, 뭐 한국어에서는 아요, 어요라고 다 아, 아니면 아세요, 아, 으세요 그거 다 높임말로 사용하게 되지만은 키르기스어에서는 단어마다 다 다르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아, 잘 배워야 앞으로 배우실 때는 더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형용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형용사한테 플러스 сыз, сиз을 끝부분을 꼭 붙여야 됩니다. 단어한테. 그리고 부사한테는 더 суз, сиз. 명용사다 비슷 똑같이 ңыз, ңуз, ңиз, ңүз 끝부분에 붙여야 아, 높임말, 높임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사한테는 더 동사 플러스 ыңыз, уңуз, иңиз, үңүз 라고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형용사 сыз, сиз, жакшы. жакш는 괜찮다. 아니면 아, 좋다. 영어로는 그냥 good. 그래서 жакшы, жакшысызбы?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그래서 жакшы 형용사 플러스 сыз. сыз, 브. 여기서 브는 그 질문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거는 сыз. 예를 들면 саламатсызбы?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 우리 지난 수업 때 배우시는 거 기억하시죠? 여기 아, 으, 으. 왜냐하면 여기 몇 가지 있, 아, 있기 때문에 сыз 아니면 сиз. 이거 어떨 때는 어떤 거를 붙여야 말이 맞는지 아, 마, 말이 아, 맞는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 지난 수업 때 배우시는 거를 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번에 모음 아, 으 할 때는 아, 으, 우 그렇게 사용, 사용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네, 여기서도 아, 으, 그래서 여기서는 으, жакшысызбы? 여기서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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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сызбы. 그 다음에 모음도 сызбы라고 됩니다. 다음에는 명사 ңыз, ңуз, ңиз, ңүз. 네, 또 여기서 한 가지는 키르기즈어에서는 으스, 우스, 이스, 이스, is은 대부분 높은 말로 아, 높임말을 쓸 때 표현한, 표현하는 아, 글자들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는 명사 иш, иш인 일, 근데 여기서 ишиңиз이라고 물어봤을 때는 일이 잘 돼가요? 그렇게 표현됩니다. 예를 여기 ишиңиз. 근데 여기서 더 아, 배워야 될 건 것은 ишиңиз라고 사용할 수 없고 여기서는 꼭 이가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여기 아, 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아, 다 자음을 시작할 수 없고 그래서 거기서 여기서는 이가 들어갑니다. 여기서도 여기서 배우는 거랑 똑같지 이, 이, 이. 그래서 ишиңиз, ишиңиз 일이 잘 돼가요. окуңуз 공부가 잘 돼가요. ден соолугуңуз 건강이 어떠세요? 그리고 досуңуз 친구분은 어떠세요? 근데 여기서는 ден соолугун 그 마지막 아, 자음은 그로 끝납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가 그라, 그로 변합니다. 왜냐하면 ден соолугуңуз 그렇게 그런 아, 말을 아, 그런 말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 좀 까다롭고 그래서 그로 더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래서 ден соолугуңуз. 근데 여기서도 우가 들어가야 됩니다. 네, 여기서는 그러면 ден со лу ден соолугуңуз. 네, 여기 보시죠. ден соолугуңуз. 그리고 досуңуз, 친구분이 어떠세요? 그 다음에는 동사. 동사도 명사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네, 여기서 барыңыз, барыңыз. 네, 여기서도 아, 설명, 설명했듯이 여기서는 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바로 자음으로 시작할 수 없고 꼭 자음, 모음, барыңыз, угуңуз. 네, 여기서도 욱 그로 끝났기 때문에 여기는 그로 변화, 변합니다. 네, угуңуз, кириңиз, көрүңүз, барыңыз, 가세요. угуңуз, 들으세요. кириңиз, 들어가세요. көрүңүз, 보세요. 네, 여기서는 이, 여기서 모음은 이. 그래서 여기서는 иңиз, иңиз를 사용해야 됩니다. көр, көр은 보다, 보다, 으. 그래서 үңүз, үңүз. бар, 아, 가다. 여기서 응ыз, 응ыз, 욱, 듣다, 들으세요. 웅우스, 웅우스로 들어갑니다.